어, 왼발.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. 반대. 반대발.
가고.
짝꿍댕이 되면 안 되잖아. 오른발 더 가야지. 반대 좀만 더 가. 또. 이때 다리가 너무 안쪽 오면 안 되니까 약간 사선을 더 벌리셔도 돼요. 좀만 됐어. 그렇지. 자, 아까 말한 대로 여기는 쑥 당긴 거고 이렇게 느낌 맞죠?
네.
그렇지, 잘했어. 보내줘. 엉덩이. 그 다음에 엉덩이 더 자고 왼쪽 짝꿍댕이 되면 안 되니까 고관절 뒤로 더 빼.
네.
그거 살짝 숙여. 쭉 빼봐.
어.
앉아. 해. 와, 짝 오지?
어.
잘했어. 여기랑 같은 느낌 오지?
네.
그대로 둘, 셋. 천천히 일어서. 이때 발목 힘 같이 가세요. 둘, 셋, 후.
어.
일어나 쭉 뻗어줘. 그렇지. 다시 뒤로 빼. 다시 <laughs> 숙여주면서 괜찮아. 잘하고 있어. 쭉 빼주세요. 잘하고 있어. Good job. 어, 여기 힘내죠? 엄지 다리까지 힘 더 줘.
네.
그렇지. 하나, 둘, 셋, 쭉. 후.
어.
다시 제자리. 힘들다면서 또 하고 싶어. 왜냐면 느낌이 좋거든.
어.
그러니까 힘들어고 안 되더라도 연습하세요. 그러면 내가 더 하고 싶은 생각, 욕망이 생겨. 그렇지. Good job. 이때 더 숙여. 어, 제대로 온다. 바깥으로 느낌 더 살려. 하나만 더 갈까? 둘, 셋.
아! 나 눈물 나.
후. 어, 좋아. 이 상태에서 제자리 돌아오시고.